예, 신원식 국방부 장관 나오시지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작년 8월 21일 왜 거짓말을 하셨습니까?
거짓말한 적 없습니다.
또 거짓말하네요.
거짓말한 적 없습니다. 무슨 거짓말을 말씀하시는 거죠?
작년 8월 21일은 국방위 여당 측 간사했죠.
그렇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 적이 전혀 없다라고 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속기록을 보면 채상병과 관련한 사건에 대해서 통화한 적이 없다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미꾸라지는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니고요. 우격다짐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신원식 장관은 채해병 외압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까?
외압이라고 하는 것은 박정훈 대령의 일방적인 주장이고 그 위에 나머지 관련자들은 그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것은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사실관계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어제 대통령실 운영위 회의에서 본질은 항명이다 라고 대통령 비서실장이 얘기했는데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그걸 물은 거예요.
네.
그러면 자신 있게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동의합니다.
항명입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의 직권남용이 아니고요.
대통령의 직권남용이라는 건 받아들일 수 없고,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박정훈 대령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시라.
네, 알겠습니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 나오십시오.